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신약편. 저희가 사도행전을 따라가면서 신약성경 후반부 3분의 2 스토리를 연대기 순으로 정리하고 있죠. 사도행전 12장에 나오는 헤롯 아그립바 1세, 헤롯 대왕의 손자죠. 그의 핍박, 박해의 배경이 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 우리가 성경에 잠깐 언급되는 헤롯 아그립바 1세가 유대인 역사, 주 1세기 유대 역사가 낳은 최고의 히트 상품이다. 어떤 면에서 그런가? 바로 로마의 3대 황제인 가이우스, 로마의 4대 황제인 클라우디우스, 이 두 명의 황제의 즉위와 관련해서 나름 1등 공신이 되고, 그리고 두 황제를 뒷배 삼아서 결국 유대 지역의 왕으로 화려하게 등극했다. 인생 역전 스토리 뭐 이런 것들을 총 5번의 영상을 만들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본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네 번째 스토리입니다. 헤롯 아그립바 1세가 드디어 유대 땅의 왕이 되어서 어떤 식으로 통치했는가, 뭐 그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대인의 왕이 되었을 때 이 아그립바 1세는 어느덧 50대의 나이가 됐죠. 어린 나이에, 즉 3살 때 이 아버지가 이 할아버지 헤롯 대왕의 손에 처형되는 엄청난 그 상황들을 목격했고, 이후 펼쳐진 이제 아그립바 1세의 삶은 파란만장하고 또 천박한 삶이었다. 그는 로마로 보내져서 각종 음모와 암투가 난무하는 세계 최대 제국의 수도에 살면서 자연스럽게 권력의 속성과 처세술을 체득하게 됩니다. 이걸 발판 삼아서 두 차례나 로마 제국 황제의 막후에서 막강한 권력, 실력을 이제 행사할 수 있도록 돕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어떤 비선 실세 뭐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의 처세술은 이제 넓은 유대 땅을 통치하면서도 유감없이 발휘되는데, 유대인에게는 경건한 사람처럼 이제 행세했다. 그래서 가이우스 황제로부터 하사받은 황금 사슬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유대 땅에 오자마자 바로 성전 금고에 헌금으로 바치는 것을 비롯해서 성전에 엄청난 많은 돈을 기부하게 되죠. 당시를 배경으로 하는 랍비 문헌에 재미난 아주 감동적인 일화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때는 이제 주 41년 초막절인데, 아그립바 1세가 이제 왕으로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성전 뜰에 마련된 연단에 올라가 신명기 두루마리 말씀을 봉독하기 위해서 벌떡 일어섭니다. 그리고서 말씀을 읽다가 신명기 17장 14절에서 20절 말씀에 이르러서 특히 15절 말씀을 읽다가 왕이 갑자기 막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대성통곡을 한다. 가슴을 막 찢으면서. 그 왜 그런가? 15절에 무슨 말씀이 있는가? 자, 신명기 17장 15절. 자, 바로 신명기 모세의 고별 설교죠. 바로 너희들이 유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왕을 세울 때 어떤 사람을 왕으로 세워야 되는가, 즉 그 자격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17장 15절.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러니까 유대인, 그 이스라엘 사람 동족 가운데서 왕을 세워야지 타국인, 그러니까 이방인을 왕으로 세우지 말라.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자, 여기서 뭐가 문제가 될까요? 바로 헤롯 아그립바 1세, 그의 할아버지가 누굽니까? 바로 에돔 출신의 누구죠? 헤롯 대왕입니다. 물론 할머니는 당시 유대인들이 정말 흠모하던 마카비 왕조의 공주 출신의 마리암네였죠. 하지만 할아버지인 헤롯 대왕, 바로 유대인들이 혐오하던 외국인 에돔의 혈통인 거예요. 에돔의 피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또 완전히 또 이방인도 아니에요. 또 바로 마카비 왕조의 피가 어느 정도 섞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헤롯 이 아그립바 1세는 이 말씀 읽으면서 자신의 약점 이 부분을 커버치기 위해서 이제 쇼맨십을 한 겁니다. 자, 대성통곡을 하니까 내가 타국인인데 유대 지역의 왕을 하고 있다, 뭐 그런 것들이 찔린다. 그래서 대성통곡을 하니까 백성들이 어때요? 백성들이 동정하는 마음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면 소리칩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두려워 마십시오. 당신은 우리의 형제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형제입니다. 와우. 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는 비록 할머니 마리암네 1세로 인해서 마카비 독립왕조의 피가 흐르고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롯 대왕의 그 에돔 피가 흐르는 이런 상황에서 자신이 갖고 있는 이제 할머니 쪽의 피, 이런 것들을 이제 강력하게 어필한 이 멋진 쇼맨십이 됐던 거죠. 자, 그의 유대인 통치는 이제 이런 배경에서 시작이 되고, 그래서 처세술로 인해서 유대 지역, 이스라엘 그가 통치하게 된 넓은 지역은 이제 바로 강력한 유대인 지역이 있고 또 완전히 또 마음대로 살아가는 이방인 지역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 지역에서의 통치는 어떤가? 바로 그 지역의 기득권 세력인 이 바리새파를 비롯한 유대 정통파와 손잡고 그들의 비위를 최대한 거스르지 않는 것, 이것을 이제 유대 지역 통치 철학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도행전 12장에 갑자기 등장하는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이 아그립바 1세의 잔인한 핍박도 이러한 역사적 측면에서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당시 이 바리새파를 비롯한 유대 정통파는 놀랍게 성장하는 예루살렘 교회, 하지만 그들의 눈에 어떻습니까? 이게 나사렛파로 불린 이단인 거예요. 유대교 이단인 거예요. 이걸 보면서 눈에 쌍심지를 켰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야고보, 사도 야고보를 처형하고 그리고 초대교회 기둥과도 같은 베드로를 감옥에 가둔 겁니다. 사도행전 저자인 누가는 바로 그 박해의 동기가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려는 목적이었다고 분명히 밝히고 있죠. 여기서 유대인은 누굴까요? 바로 바리새파를 비롯한 유대 정통파, 아직 예루살렘 교회 안에 들어오지 않은 바로 유대교의 골수, 보수 꼴통 유대 정통파가 되는 거죠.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4절 이렇게 나오죠. 그때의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clears throat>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그 핍박의 동기가 나오죠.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자, 사도행전에 두 번의 박해가 나온다 그랬죠. 바로 스테반 순교 이후에 시작된 박해, 사도행전 8장에 나오는 그 박해는 어떻습니까? 그 당시 사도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지켰고, 그리고 사도들은 무사했다. 당시 박해의 타겟은 누구였는가? 스테반을 필두로 한 굉장히 과격한 성전도 필요 없다, 율법도 필요 없다, 메시아가 오셨으니까 다 필요 없다, 우리가 새로운 성전이고 새로운 율법, 예수님의 율법의 완성이다, 뭐 이런 식으로 과격하게 주장했던 스테반으로 인해서 바로 예루살렘 교회 안에 두 개의 파 가운데 하나가 뭐였습니까? 바로 헬라파 유대인이죠. 바로 사도행전 8장에 그때 시작됐던 박해는 바로 이 교회 안에 헬라파 유대인이었다. 하지만 지금 얘기하는 이 헤롯 아그립바 1세의 박해, 사도행전 12장의 박해는 그 타깃이 누구였다? 바로 사도였다는 거예요. 사도였을 때 핵심 그 기둥인 베드로, 야고보 이런 사람이 타깃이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뭔가? 바로 이 헤롯 아그립바 1세가 유대인 지역에서 이 지역의 토후 세력인 바리새파를 비롯한 유대 정통파에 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런 목적 가운데 가해진 박해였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사도행전 저자인 누가는 이 아그립바 1세의 핍박 사건 직전에 베드로가 가이사랴에서 어떻습니까? 이방인, 고넬료 집안, 그 이방인들과 교제의 악수를 나눈 사건을 기록하고 있죠. 이것도 이러한 역사적 문맥에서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베드로와 고넬료의 교제는 자, 이미 어떻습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초기에는 이제 굉장히 보수적인 히브리파 유대인, 하지만 굉장히 개혁적이고 진취적이었던 헬라파 유대인 같이 섞여 있었죠. 하지만 스테반 순교 이후에 헬라파 유대인들은 전부 흩어지고 예루살렘 교회는 이제 히브리파 유대인 중심으로 굉장히 보수적인 색깔로 그냥 다 뒤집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와 교제한 사건, 이것은 바로 보수적인 색깔이 농후한 예루살렘 교회를 떠들썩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지 않은 사람들은 베드로에게 반감을 가졌을 것이다. 그리고 이때부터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 사도 야고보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주요 지도자로 등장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1장에 보면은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과 함께 탄생한 예루살렘 교회에서 세 개의 기둥이 나오죠. 베드로, 요한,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 하지만 어떻습니까? 스테반 순교 이후 박해 때 헬라파 유대인들이 쫙 빠지면서, 그리고 그 이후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와 교제한 사건 이 일 이후에 베드로의 리더십이 많이 주춤됩니다. 그러면서 이때부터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주요 지도자로 등장하게 된다. 당시 야고보는 엄격하게 율법을 준수했기 때문에 아직 믿지 않은 바깥에 저 바리새파 정통파 유대인들이 볼 때에도 어떻습니까? 야고보는 당대 의인이다. 그런 칭송을 받았다고 하죠. 감옥에 갇혔다가 이제 베드로가 성령의 도움으로 풀려나게 되는데, 감옥에서 풀려난 베드로는 즉시 자신을 위한 중보 기도를 하고 있는 마리아, 당시 마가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집으로 가죠. 근데 이때 베드로는 우리가 주목하지 않으면 놓치기 쉬운, 하지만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중요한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다 성경 통독할 때 읽었던 말씀인데 사도행전 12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여기 중요합니다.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베드로는 자기가 이제 감옥에서 풀려난 사실을 누구에게 갑니까? 자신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있는 마리아의 집에 가요. 그리고서 뭐라고 하는가? 그리고 야고보와 그 형제들에게도 내가 풀려났다는 사실을 알려줘라. 그러면서 떠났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건 뭐예요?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이제 베드로 지지파와 이 야고보 지지파로 둘로 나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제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 자신을 위한 중보하고 있는 이 자신의 지지파 그 모임에 가서 이제 나 풀려났다 알려주고, 그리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저 야고보 지지파, 야고보와 형제들에게도 내가 풀려난 것을 알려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이제 베드로와 고넬료 교제 사건 이후 예루살렘 교회의 모임이 베드로 지지파와 야고보 지지파로 나뉘었음을 이제 간접적으로 암시하고 있다. 뭐 이러한 그 예루살렘 교회 리더십의 분화 과정은 이제 지속적으로 한번 우리가 추적을 할 터인데요. 자, 한편 이제 이 헤롯 아그립바 1세의 유대인 지역에서의 통치, 그 철학은 뭐였다? 바로 유대 정통파, 바리새파를 비롯한 유대 정통파의 비위를 최대한 거스르지 않는 것이었고, 이러한 배경에서 예루살렘 교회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사도들을 향해서 핍박의 화살이 정해졌다 이야기했습니다. 한편 이제 이방인 지역에서는 어떻게 통치했는가? 자, 이방인들의 도시에서 그는 이제 안면 몰수를 하고 전혀 다른 모습으로 통치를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주조된 화폐들에는 유대인들의 종교적 감정을 고려해서 아무런 형상을 새기지 않았죠. 새긴 우상을 이제 유대인들은 굉장히 십계명 때문에 넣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헤롯 아그립바 1세는 가이사랴와 그 밖에 이방인 도시에서 동전을 주조할 때는 로마 황제의 형상과 심지어 자신의 형상까지 동전에 새겨 넣습니다. 와, 이것은 그의 할아버지인 헤롯 대왕도 감히 하지 못했던 엄청난 일이었다는 거예요. 한편 이 베리투스, 지금 베이루트죠. 레바논 수도인 베이루트. 이 베리투스의 시민들에게 대단한 선심을 베풀면서 그곳에 원형극장, 공중목욕탕, 주랑 등을 지어서 하사하기도 하죠. 그리고 건물들의 헌당식 때에는 굉장히 음란하고 퇴폐적인 연극을 공연하기도 했습니다. 헤롯 아그립바 1세 이런 그 통치 행위들이 그의 인기를, 어떤 지지율을 위태롭게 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 당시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35년간 로마 총독의 통치를 받았고, 그런 상황에서 비록 반쪽 혈통이지만 유대인의 왕을 모실 수 있게 된 것 자체만으로도 그저 황송하고 감개무량했기 때문이죠. 유대인 지역, 그런 가운데도 어쨌든 유대인 지역에서만큼은 경건한 유대인의 왕으로 행동했기 때문에 이방인 지역에서 저렇게 지멋대로 살아가는 거, 이런 것들 전혀 개의치 않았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헤롯 아그립바 1세에 관련된 the story 가운데 그가 드디어 유대 지역의 왕이 되어서 그 넓은 지역을 통치하면서 유대인 지역에서 그리고 이방인 지역에서 어떤 식으로 통치해 나갔는가, 어떤 처세술의 달인으로서의 그의 모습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